오늘 봉독할 말씀을 가지고 유치부, 초등부, 브이틴에서 동일하게 아, 동일한 본문으로 함께 말씀을 나눌 때 우리 어른들은 주인이 바뀌면 달라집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 평창에 펜션이 하나 있습니다. 강원도 평창에, 제 건 아니고요. 아, 다른 사람 건데 이곳에 펜션은 관광객들이 와서 술 파티를 벌이었던 펜션입니다. 어, 술자리로 시끄러운 곳이었고요. 거기 가면 음주 가무가 있었고 파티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몰려들었어요. 그냥 주인은 그 많은 손님들을 받아내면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돈을 벌 수 있으니까. 그래서 누구든 상관없이 와서 열어주고 파티를 벌이고 고성이 오고 그 속에서 싸움도 오고 그런 부분들을 보냈던 펜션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코로나가 터지면서 발길이 딱 끊겼죠. 그래서 결국 그 펜션을 내놓게 되고 그 펜션을 누가 구입을 했느냐? 은퇴한 선교사님 부부가 그 펜션을 아주 싼 가격에 인수를 합니다. 근데 선교사님 부부가 그 펜션을 인수한 이후에 전체 리모델링을 싹 해요. 싹 하고 나서 그 펜션 입구에 간판을 하나 달았는데 그 간판 이름이 기도의 집입니다. 결국 선교사님 부부는 그 펜션을 기도의 집이라는 이름으로 바꾸고 선교사님 부부들, 은퇴한 목회자, 그리고 삶에 지치고 피곤한 많은 크리스찬들을 이야기하면서 와서 쉬도록 만들어줬던 거죠. 그래서 예전에는 그곳에 술 파티가 벌어지고 온갖 가요와 대중과의 온갖 싸움과 그런 부분들이 있었던 그 펜션이 은퇴한 선교사님 부부가 인수를 함과 동시에 기도하는 집으로 바뀌면서 거기엔 찬양이 흘러나오고 말씀 묵상이 이어지고 그 속에서 공동체들의 모임이 이어지는 그런 펜션이 되었습니다. 무엇을 얘기하고 있느냐? 주인이 바뀌니까 분위기가 달라지고요. 또 주인이 바뀌니까 목적이 달라졌습니다. 전에는 돈을 버는 것이 목적이었다면 이제는 수많은 크리스찬, 지쳐있는 크리스찬들이 쉼을 얻는 휴식 공간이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주인이 바뀌니까 향기가 달라졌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근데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이 과연 누가 있을까요? 신앙생활 조금이라도 했던 사람이라면 교회 주인은 예수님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 겁니다. 간혹 우리 아이들은 교회 주인 목사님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교회 주인은 조금만 신앙생활 해보면 예수님이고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게 될 겁니다. 모를 수가 없는 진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은 그렇게 믿고 있는가라는 겁니다. 교회 주인이 예수님이라는 걸 다 알지만 그렇게 믿고 그렇게 인정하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이야기죠. 교회를 섬기면서도 어쩌면 내가 주인인 양, 또 담임 목사로 섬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주인인 양 내 계획과 내 방법대로 교회를 이끌어가려고 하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임직자로 서고 또 리더로 서고 교사로 서고 공동체를 섬기면서도 예수님이 주인이라는 건, 주인이라는 건 알지만 내가 주인인 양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꿈꾸는 대로 공동체를 이끌어가 보려고 해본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들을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한번 돌아보면 좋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다라는 것이라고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습니다. 할렐루야. 이 사실은 단 한 문장이지만 기독교의 근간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가장 중요한 기독교의 핵심 진리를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볼 때에 몇 가지를 좀 나눌 건데요. 첫 번째는 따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다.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중에 이십이 절 말씀 함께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온라인으로 예배하신 분들도 함께 읽겠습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누구를? 누구를? 그를. 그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무엇으로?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여기에서 중요한 단어가 뭘까요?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중요한 단어가 뭘까요? 중요한 단어. 다 중요합니다. 다 중요합니다. 근데 다 중요한데 그 중에서 하나 좀 더 키포인트가 될 만한 단어를 꼽는다면 삼으셨느니라입니다. 삼으셨느니라. 누가 삼으셨다는 얘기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삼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로 세우셨다라는 얘기예요. 교회의 주인으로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직책의 부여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주권적인 결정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교회의 머리, 교회의 주인은 인간의 의논이나 투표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담임 목사를 세울 때 있어서는 성도들의 투표로 결정되기도 합니다. 저희 교회는 제가 개척을 했지만 또 이제 제가 은퇴를 하고 누군가를 모실 때 여러분의 투표로 결정이 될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통해서 주시는 투표로 결정이 되겠지만 결국 교회의 주인인 예수님은 인간의 의논이나 인간의 방법이나 계획이나 투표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께서 절대적인 주권으로 삼으셨다. 그래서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 되신 겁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이 중요한데요. 성경 전체 역사를 살펴보면 중요한 한 가지 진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언제나 한 가지를 딱 물어요. 뭐냐? 누가 주인인가? 라는 겁니다. 누가 주인이냐? 결국 누구에게 주 인생의 주도권이 있느냐, 누가 삶의 주도권을 갖고 있느냐를 묻는 것이 성경의 가장 절대적인 진리 중에 하나입니다. 그 성경의 가장 중요한 누가 주인인가 이 부분들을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여러분 아시죠? 같이 읽어볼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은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이고 성경의 가장 기초가 되는 구절인데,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는 네 가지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네 가지 단어 중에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뭘까요? 창조? 여러분 한번 얘기해 보시죠. 창조? 창세기니까 창조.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님? 하나님이라는 단어 중요하죠. 주어잖아요. 주어. 또 뭐가 중요할까요? 태초. 태초도 중요합니다. 그 다음 뭐가 또 중요할까요? 천지. 다 중요하다는 얘기죠. 다 중요해요. 어느 것 하나 뺄 수가 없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기도 마찬가지. 그 중에 하나 더 중요한 것을 딱 꼽자면 하나님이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누구냐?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라는 겁니다. 왜 중요하냐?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가장 강하게 강조되었던 시기는 주전 육 세기 바벨론 포로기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됐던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근데 이게 왜 중요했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칠십 년간을 포로 생활을 했어요. 근데 바벨론 땅, 바벨론 문화 속에서 주장되었던 창조주라고 하는 신은 마르둑이라고 하는 신이었습니다. 결국 마르둑은 바벨론의 신이었고 바벨론의 거의 정신적 지주였던 신이 마르둑입니다. 근데 마르둑 신을 잘 헷갈리거나 잘 모르다 그러면 그냥 말뚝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말뚝신. 그래서 마르둑에는 마르둑이라는 바벨론 신이 있었는데 그 신이 그들은 창조주라고 생각했고 자신들의 인생의 삶의 주인이라고 모셨던 신이 마르둑이었습니다. 근데 그 바벨론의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 있었던 겁니다. 몇 년 동안? 칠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이 창조주라고 믿고 있었어요. 근데 바벨론에 가보니까 그들은 마르둑이 창조주라고 믿고 있는 거야. 상충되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혼란에 빠집니다. 왜 혼란에 빠지냐? 마르둑을 섬기고 있는 바벨론 백성들은 점점 강대국이 되어가면서 제국이 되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자기들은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점점 힘이 없어지고 완전 멸망 직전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게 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 속에 혼란이 될까요? 안 될까요?
과연 창조주가 누굴까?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마르둑이 창조주 아닐까? 그러니까 저렇게 승승장구하는 것 아닐까? 그 혼란 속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 포로에서 빠져나오자마자 바로 모세를 통해서 썼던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더 강하게 강조되었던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한 구절은 바로 무엇을 얘기하느냐? 천지를 창조한 신은 마르둑이 아니야! 천지를 창조하신 분은 마르둑이 아니라 하나님이야. 이걸 놓치면 안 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의 주인은 바벨론 제국이 섬기고 있는 마르둑이 아니라 창조의 신, 창조주 하나님이 바로 이 세상의 주인이야. 그것을 헷갈리면 안 돼. 흔들리면 안 돼. 붙잡아야 돼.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야 라고 하는 선포가 바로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네 가지 단어 다 중요하지만 창조주 하나님이 바로 창조주라는 사실을 그들에게 다시 한번 선포하는 신앙의 선언이자 신앙의 고백이 바로 창세기 일 장 일 절이라는 사실 기억하고 그때부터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굳건해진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이 세상의 주인 창조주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주인이라는 것을 선포했다면 오늘 본문 에베소서 일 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 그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교회의 주인으로 삼으셨다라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메시지임을 기억하고 교회의 주인이 예수님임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모시는 저와 여러분의 공동체, 더 행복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말씀 한마디 속에 교회의 질서, 정체성, 생명, 그리고 주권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인이기 때문에 교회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주인이기 때문에 교회는 생명이 흘러가는 것이고요. 예수님이 주인이기 때문에 오늘도 교회는 하나님의 뜻 안에 서 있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의 자녀들, 우리 학생들에게 가르칠 때 교회 주인은 목사님도 아니고 안수집사님도 아니고 권사님도 아니고 조직도 아니고 그 누구도 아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주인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치고 우리도 그렇게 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실 줄로 믿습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삼아 주셨으니까요. 두 번째는요, 따라서 한번 할까요? 주인이 바뀌면 모든 것이 달라진다. 주인이 바뀌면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이거 믿으십니까? 혹시 경험해 보신 분 계세요? 주인이 바뀌면 모든 게 달라진다는 것.
여러분, 컴퓨터도요, 주인이 바뀌면 세팅이 달라집니다. 세팅이 달라져요. 여러분, 폰도 갤럭시도 쓰든 아이폰을 쓰든 뭐 샤오미를 쓰든 뭐 엘지폰을 쓰든 뭐 쓰든 누가 쓰느냐에 따라서 세팅이 달라지고 모든 게 다 달라지잖아요. 근데 교회만이 아니라 이 세상도 그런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어, 몇 가지 얘기를 좀 나눌 건데, 삼성입니다. 여러분, 삼성. 삼성이 리더가 누구냐에 따라서 삼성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는 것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삼성의 창업주가 누구였죠? 네, 이병철 회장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이건희 회장. 이번 세 번째는 지금의 이재용 회장. 리더가 이렇게 삼 대째 달라지고 있는데 달라질 때마다 삼성의 변화가 있어요. 저희 교회도 삼성 직원이 있긴 한데 이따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맞는지. 이병철 회장 시절에는 슬로건과 목표가 뭐였냐면 양적 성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라를 세우는 기업이 되자는 것이 일대 회장의 목표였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됐어요. 양적인 성장과 더불어서 나라를 세우는 기업으로 우뚝 섰던 기업이 삼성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대 회장인 이건희 회장이 되면서 양적 성장 중요한데 그보다 본질이 중요하다. 그래서 질적 성장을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 나라를 세우는 기업을 넘어 이제는 세계를 향한 기업이 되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무엇을 주장했냐면 이렇게 표현했어요. 이건희 회장의 표현으로 마누라와 자식 빼고는 다 바꾸자라는 것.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죠. 결국 질적 성장을 다루었던 그 부분들 실제로 그렇게 됐어요. 그러다가 지금 이재용 회장이 리더로 서면서 삼성은 또 어떻게 바뀌어져 가고 있느냐? 미래와 사람을 위한 기업, 소통하는 기업, 그리고 인공지능과 에이아이에 투자하는 그런 기업으로 세워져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젊은 회장이라 그런지 젊은 직원들과 소통을 되게 많이 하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이번에 경주 에이펙 기간에도 젊은이들과 함께 소통하는 자리에서 제가 그 영상을, 짧은 영상을 하나 봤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이재용 회장이 젊은이들과 소통하는 자리에 딱 섰는데 젊은 친구들이 박수도 막 쳐주고 핸드폰으로 막 사진 찍으니까 고맙다고 얘기하면서 쭉 둘러보더니 했던 얘기가 딱 뭐였냐면, 아이 참 아이폰이 왜 이렇게 많아? 딱 얘기하더라고요. 삼성의 회장이 쭉 찍으려고 핸드폰 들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이 참 아이폰이 왜 이렇게 많아? 그랬더니 또 빵 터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어요. 회장이 바뀌면서 결국 리더가 바뀌면서 공동체 전체가 바뀌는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죠. 그럼 삼성만 얘기할 게 아니라 또 애플이라는 회사도 마찬가지예요. 애플의 창업주는 스티브 잡스입니다. 스티브 잡스가 회사를 창업해서 점점점 회사가 점점 커져가면서 본인은 연구하고 뭔가 따, 다른 일들을 하려고 결국 펩시콜라 회장이었던 존 스콜스를 씨이오로 데려옵니다. 그런데 결국 경영전쟁이 벌어지면서 창업주였던 스티브 잡스가 해고돼요.
그리고 나서 애플이 잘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거기에 정체성의 혼란이 오면서 결국 애플이라는 회사가 주가가 떨어지고 점점 점점 나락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사진들이 회의를 해서 다시 스콜스를 보내고 애플, 스티브 잡스를 다시 불러옵니다. 다시 불러올 때 스티브 잡스가 뭘 얘기하고 있냐? Think difference를 얘기합니다. 맞나? 예, 맞아요. Think difference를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 지금의 아이폰, 아이팟, 아이패드를 만들어내면서 지금의 애플을 만드는 또 하나의 기초가 되어집니다. 결국 리더가 누구냐, 주인이 누구냐에 따라서 기업이 달라지고 공동체가 달라지는 것들이 실제적으로 보여주는 실예라고 볼 수 있겠죠. 하나만 더 얘기할게요. 영국 런던에 있는 홀리 트리니티 브롬튼이라고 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홀리 트리니티 브롬튼이라는 교회가 있는데 이 교회는 원래는 좋은 성장하는 교회였었는데 점점 교회가 나이를 먹어가면서 결국 어른들, 할머니, 할아버지들로부터 가득 찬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힘이 없어져요. 그런 과정 속에서 교회가 결국 문을 닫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상황 속에 그 교회의 담임 목사로 누가 들어가냐? 니키 캠블이라고 하는 목사가 그 교회의 목회자로 서게 됩니다. 니키 캠블이 그 교회에 들어가면서 이 교회의 주인이 누구냐? 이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복음이 결국 흘러가고 복음이 이 속에 실천되어질 때 결국 교회는 새, 새롭게 될 것이다 라는 주장하면서 알파코스라고 하는 전도 프로그램을 도입합니다. 결국 알파코스라는 전도 프로그램을 그곳에 실행을 하기 시작하면서 교회가 완전히 살아나면서 젊은이들로 살아나고 북적북적 됩니다. 결국 이 알파코스는 이 런던에 있는 홀리 트리니티 브롬튼 교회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흘러가게 되면서 수많은 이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다시 변화시키는 일을 했던 것이 바로 니키 캠블이었고 알파코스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예전 동산교회에서 청년부도 대학부도 이 프로그램으로 함께 전도잔치를 했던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들을 제가 나눈 이야기가 과연 뭘까요? 왜 그럴까? 주인이 바뀌면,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환경이 바뀌고, 주인이 바뀌면 방향이 바뀌고, 주인이 바뀌면 생명이 다시 흐르게 된다. 음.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그렇다면 교회는 어떠할까? 여러분 교회는요, 교회의 주인은 당연히 예수님이지만 예수님이 주인이지 않은 교회들도 많다라는 겁니다. 목사가 주인이 되려 하고, 장로님들이 주인이 되려 하고, 권사님들이 주인이 되려 하고, 리더들이 주인이 되려고 하면 미안하지만 생명력은 거리가 멀어집니다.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섬기는 이유, 우리가 봉사하는 이유, 우리가 이렇게 공동체를 세워가는 이유, 우리의 주인이신 예수님 때문에 섬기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교회도 바로 예수님이 주인 되실 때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인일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어요. 내가 주인이어서는 어떤 역사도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내 삶의 노하우 거기까지예요. 거기까지. 갈대 상자에 담았던 모세, 결국 엄마 아빠가 모세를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어요. 열심히 노력했으나 딱 그 한계는 언제? 삼 개월이었어요. 삼 개월이 한계예요. 인간의 모습이 삼 개월이 한계예요. 그 이후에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 내 인간의 노력으로 할 수 있죠. 그러나 그건 삼 개월이라는 한계에 부딪히는 거예요. 결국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신 생명력이 교회 안에 있을 때 그 속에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음을 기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팀도 예배 주인은 덕인 집사님이 아니에요. 할렐루야. 덕인 집사님이 아니야. 덕인 집사님을 사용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이 우리 예배의 주인이고 찬양팀의 주인이고 우리 교회의 주인이십니다. 내 삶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주인이라면, 예수님이 주인이라면 내 삶이 달라질 수 있어요. 우리 회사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주인이라면 우리 회사도 달라질 수 있는 것이고, 예수님이 주인이라면 내 인생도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머리로는 다 알고 있는데 자꾸 내 삶이나 내 방향은 내가 뭔가 해보려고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반드시 발생되는 문제, 삼 개월이라는 한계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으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진정 주인으로 모시는 교회는 어떠한 교회일까? 어떠한 교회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교회일까? 또 어떠한 사람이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사람일까? 어떠한 회사가, 어떠한 공동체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 회사일까? 몇 가지로 정리했는데요. 첫 번째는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주인의 뜻을 먼저 묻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 음. 주인의 뜻을 먼저 묻는 교회가 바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교회입니다. 주님, 이 일을 하는 것이 주님의 뜻입니까? 주님, 이 방향이 맞습니까? 주님, 이 결정이 주님을 기쁘시게 합니까? 늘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의 뜻을 묻는 교회가 바로 예수님이 주인으로 모시는 교회입니다. 주님의 뜻을 묻는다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느냐? 바로 기도하는 삶입니다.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거예요. 저도 아침마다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십 년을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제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이 하고 싶은 게 있는데 과연 이것이 제 뜻입니까? 아니면 하나님 뜻입니까? 공동체 리더들을 통하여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때그때마다 하나님 은혜를 달라고 늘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는 교회가 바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교회임을 기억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교회는 어떤 교회냐? 따라서 할까요? 주인의 마음으로 서로를 대하는 교회. 주님, 주인의 마음으로 서로를 대하는 겁니다. 오늘 이십삼 절 뒷부분에 보면 교회는 그의 몸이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교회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나도 그 몸의 일부고 철규 집사님도 그 몸의 일부입니다. 권사님도 그 몸의 일부, 뒤에 은호 집사님, 현진 집사님도 그 몸의 일부, 경식 집사님도 그 몸의 일부예요. 그러면 내가 목사라고 그 몸의 일부인 이분들을 무시하면 안 돼요. 이분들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부분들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죠. 우리는 그 몸의 일부니까요. 내 몸의 일부인데 나는 입에서 이야기를 한다고 해서 손가락을 무시하면 되겠습니까? 그럴 수 없잖아요. 결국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교회는 무엇이냐? 바로 서로의 모든 지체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인정하고 받아주고 용서하고 용납하는 공동체. 그 공동체가 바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교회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 주변에 있는 공동체 지체들을 그렇게 바라보고 존중하, 존중과 배려로 섬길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 목표가 달라야 됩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교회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는 교회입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는 일하는 교회. 나의 성공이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되고요. 또 우리 교회가 유명해지는 것이 목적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사람들이 나를 칭찬해주고 나를 인정해주는 것이 목표가 되어서도 안 됩니다. 우리의 기준은 단 하나. 따라서 한번 할까요? 주님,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가. 나의 모습을 통해, 나의 섬김을 통해 주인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가. 주님이 기뻐하시는가. 이 부분들을 늘 생각하고 물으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가 된다면 바로 우리 교회는 주님이 주인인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미 그렇게 십 년 동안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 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저와 여러분들을 사용하실 것이고 여러분의 고백 속에 놀라운 주의 영광을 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이십삼 절 다 같이 읽고 함께 한번 기도할까요? 이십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교회는 그의 몸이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죠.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결국 예수님의 주인 되시는 교회에는 생명이 흐르고 충만이 일어납니다.
교, 예, 교회 주인이 예수님일 때 교회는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고요. 우리가 모이는 셀 모임의 주인이 예수님이 되면 우리는 그냥 모임이 아니라 살아있는 하나님의 공동체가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셀 모임이 그런 공동체가 될 것이고 오늘 나눔 가운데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그렇게 그 모임을 통하여 우리의 생명도 다시 살아나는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나 집사님 감사의 고백해 주셨는데 한나 집사님 아버지 김명신 집사님의 주인도 바로 예수님이시기에 다시 생명을 불어넣고 온몸의 육체가 다시 살아나 에스겔서 삼십칠 장에 있는 말씀처럼 뼈가 다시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온몸의 육체가 다시 살아나는 그 역사, 바로 예수님이 주인일 때 가능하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함께 기도하는 더 행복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셔서 우리 찬양 드리고 기도하겠습니다.